예! 안녕하십니까. 주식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금일은 위메이드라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만 팔천오백 원 정도에 끝이 났고요. 칠백 원 올랐고 일 점 이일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거래량은 백구십만 주 정도고 그 전날은 오백사십사만 주 정도 터졌습니다. 수급이 터지면서 요즘에 이렇게 많이 뜨거운 종목입니다. 시간 외에서는 일단 영 점 삼사 퍼센트 오르면서 이백 원 올라서 사만 천이백팔십이 주 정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끝이 났고요. 자, 뭐 어쨌든 차트가 힘있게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우상향하는 그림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일단은 음, 전고점 자체를 일단 강하게 돌파를 해줄 경우에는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가능성도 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들 어, 일단 뭐 이 주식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요 종목에 대해서 기술적인 분석이랑 여론 동향 체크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들 주시고 어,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도 많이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 오팔에스에스입니다. 오빠 할 때 오팔에다가 에스에스 치면 됩니다. 카톡 아이디 쉽죠? 저는 앞으로도 유튜브를 유료화 시킬 생각도 없고 광고를 달 생각도 없으며, 그리고 음, 카톡으로도 리딩이라든지 단체 톡방 만들어서 사람들 선동할 생각도 없고요. 다만 주식에 관심 있는 사람들과 어, 이렇게 소통을 하는 게 좋을 뿐입니다. 예의는 지켜주셨으면 하고요. 혹시라도 제가 유료화 시킬 경우에는 언제든지 금감원에 고발을 해주셔도 무방하며 어떠한 항소도 하지 않겠고, 어, 초심을 잃고 그렇게 할 경우에는 저는 개새끼입니다. 어쨌든 간에 뭐 전반적으로 보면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하거나 아니면 기약 없는 이렇게 횡보를 할 때는 바퀴벌레나 쥐새끼처럼 숨어 있다가 최근에 위메이드처럼 이렇게 급등을 하는 요런 구간이 나오면은 웬 쪽제비 같이 생긴 놈들이 사구려 넥타이에다가 사구려 가다마이를 쳐입고 나와서 그 보십시오, 제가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사람들에게 약을 팔아대는 그러한 양아치 새끼들에 대해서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간 외 상한가 갖는 요런 종목들 무작위로 다 추천을 해서 떨어지면 쌩까고 올라가면 자기 추천주라고 하는 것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또 나이 많은 노친네가 자신의 어, 펜션에 놀러와서 어, 봉사활동을 같이 하고, 그리고 자신이 집필한 책을 시리즈별로 구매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고 약을 팔아대면서 어, 이렇게 사람들을 기만하는 경우도 있던데, 책 구매하는데도 백만 원 우습게 나가며 펜션 가는데도 백만 원 우습게 나갑니다. 아울러 자기의 노하우가 정말로 떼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아무도 안 가르쳐주고 자기 혼자서 하지, 그걸 공개적으로 책까지 써서 떠벌린다는 자체가 허구입니다.
어, 뭐 어디 뭐 주포, 주포라든지 시장이 어디 바보입니까? 그렇게 알려주고 공부한다고 해서 다 그 사람 그 따라한데도 다 주식을 올려주게. 그 자체가 말이 앞뒤가 안 맞는 언어 도단이고요. 과거에 많은 상장 폐지를 양상시킨 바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시고 알아보시고 하시고요. 예, 위메이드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 월봉 상태를 봤을 적에도 차트가 많이 떨어졌다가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상태고요. 에, 그리고 주봉을 봤을 적에도 차트가 일단 뭐 이렇게 이평선을 이탈했다가 다시 들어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는 매우 좋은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차트도 역배열한 부분에서 좀 거래량 없이 방황을 하다가 어, 이백사십 일 위로 이렇게 시세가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뉴스라든지, 어, 일단은 뭐 한번 이렇게 음, 종토방에 있는 글들 참고 삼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메이드 주가는 오르는데 닥사 위믹스 상장한 고팍스 징계에 시끌, 뭐 요렇게, 어, 뉴스가 십일월 십일일 날 오늘 이렇게 뉴스가 나와 주었고요. 또 다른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흑자 전환의 위믹스 상장까지 위메이드 이틀 연속 강세라고 하면서, 어, 아랫게 나온 뉴스입니다. 예, 목요일쯤에 나온 뉴스입니다. 정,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 월급으로 투자한 위믹스 수익률 플러스 육십칠 퍼센트, 시월 위믹스 폭등하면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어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어, 뉴스가 나와 주었고요. 위메이드, 위믹스, 고팍스서도 사고 판다라는 뉴스 나왔고, 뉴스가 유명한 종목이다 보니 많이 나옵니다. 호실적 위메이드 십칠 퍼센트대 급등이라는 게 나왔고, 실적이 좋다라는 게 분명히 플러스로 작용이 했던 것 같습니다. 위메이드 장현국 미르포, 미르엠 중국 판호 발급에 문제 없을 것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어, 잘생긴 대표님 사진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인물이 아주 좋으시고 영화배우를 바로 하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어, 잘생기셨고요. 일단은 뭐 종토방의 글들 참고 삼아서 한번 보고 차트에 대해서 마저 설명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폭등 나온다. 원래 폭등 전에 겁나게 매집하는 거다. 최근 외인기관 삼 호 프로그램 연기금 등등 천오백억 매집 이유가 다 있느니라. 털린 건 개미와 안티뿐. 크크. 지수 밀리면 이것도 밀린다고. 칠백삼십 대도 위메이드 때는 올랐다. 갈, 갈론갈 멍충이들 뭐 요런 식으로, 어, 아주 흥분한, 어, 극찬티 상무새의 글이었습니다. 조금만 올라도 저런 작자들이 제일 먼저 쳐팔고 튀기 때문에 너무 믿지는 마시고 참고로 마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오만 이천 원 예상한다. 월요일에 지울게. 너 아리 동생이나 산마의 형태가 비슷 정신병 있노 네 희망 가격 안 옴 이런 식으로 일단 뭐 안티적인 글을 달면서 조롱하는 그런 사람도 있고 찬티도 있고 그렇습니다. 안티도 바글바글 한 거 보니 월요일 상한가는 따놓은 당상이네. 크크. 배 터져 죽을 것 같다. 안티들아 고맙다. 뭐 요런 식으로 쿨병 도준 놈도 있는데 주말 동안 혹시라도 주가가 밀리면 어떡하나 싶어서 일단 뭐 불안한 사람의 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위메이에 물린 공매는 X된 것 같다. 차라리 에코프로 공매가 훨씬 나은 듯 벌써 두 배가네. 크크크 뭐 이런 식으로 승리에 많이 도취된 어, 극찬디 상무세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이, 제삼의 김남국은 언제든 나올 수 있다. 제이 김삼의 제삼의 김남국은 언제든 나올 수 있다. 정계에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할 돈바라기들이 한둘이 아니다. 그들 중 한 명이라도 위믹스 보유자라면 다시 그 당시의 고통이 소환된다. 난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무섭다. 다음 주 위믹스 바이낸스 상장, 위믹스 이만 갈 듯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글 올리는 사람도 있고요. 마지막 글 하나 보고 차트에 대해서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믹스 대운지 주말 쳐루고 동전될 듯 뭐 이런 식으로 어, 악담을 퍼붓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어, 뭐 보면 여러분들이 위메이드에 대해서 정말로 궁금해서 검색을 했는데 위메이드에 대한 설명은 하지 않고 다른 급등주라든지 이런 거 지나온 거 설명하면서 위메이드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번호 일 번이나 이 번 찍어 보내거나 위메이드의 위자를 갖다 써서 문자를 보내면은 고급 정보를 따로 준다라는 것도 많이 있던데, 어, 그런데 잘못 연락처 같은 거 갖다 돌리고 하시면은 뭐 솔직히 말해서 카톡이나 이 정도는 차단하면 그만이지만 여러분의 신상 정보인 전화번호를 알면 사채업자 전화나 보험회사 전화라든지 증권사에서 전화 같은 게 많이 오고 추천주 전화가 많이 와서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가 되니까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번호를 막 뿌릴지 몰라도 아닌 사람들은 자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간에 설명을 계속하자면 일봉상 어쨌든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를 해주고 한번 이렇게 눌림목 모습을 보여주었던 십일월 칠일에서 어, 거래량 작게 눌림목을 해줬다가 시세를 분출하면서 일단 눌림목에 대한 신뢰를 한번 지켜주었습니다. 어, 주식이 올라가려면 신뢰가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는 아주 중요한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이월 달에 육만 사천 원 찍었다가 밀리고 다시 사월 달에 시도했다가 밀려서 한참을 이렇게 방황을 했었기 때문에 요 방황했는 개월수에 대해서 매집수로 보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달, 육 개월 매집을 하고 힘들게 전고점 매집, 아, 전고점에 대한 돌파 기회가 왔기 때문에 아마도 차트를 보는 사람들, 수급 매매를 좋아하고 돌파 매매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요 부분이 여태까지의 어, 악성 물량으로 작용했던 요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은 위메이드가 새로운 역사를 써나갈 수 있다라고 희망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저도 뭐 이 주식을 나쁘지 않게 봅니다. 다만 아, 요 주식은 오만 육천삼백 원대를 이탈을 하지 않으면서 강한 양봉이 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게 예를 들어 솟구친다라면은 홀딩을 해볼 여지가 있겠고요. 오만 육천삼백 원을 맥없이 깨면서 마무리를 한다. 그렇다라면은 손절을 하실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주식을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만 육천삼백 원을 깨지 않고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 주식이 잘 이렇게 올라간다라면은 제가 뭐 방송을 한 번 더 다뤄볼 생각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요 부분에서 뭐 폭락을 하게 된다라든지 선을 이탈하게 된다라면은 일단은 당분간은 시세 줄 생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중요한 자리에서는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주식 또라이 이재영이었고요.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입니다. 감사합니다.